네, 안녕하세요. 일품 양념 쭈꾸미에서 쭈꾸미 주문한 것이 도착했습니다. 얘는 늘 사장님께서 제품 시식 사진 2장 이상 올리면 자체 상품권을 주십니다. 그리고 또 그 자체 상품권 유효기간이 <clears throat> 거의 만료되면 잊어버리고 못 쓸까봐 그 즈음에선 또 한번 또 문자를 주십니다. 그래서 잊지 않고 주문하게 되는 쭈꾸미입니다. 500g 포장이어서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1kg 그를 한꺼번에 먹지 못해서요. 이 500g이면 딱 네 식구가 한 끼 정도 먹기에 아주 좋은 그런 양입니다. 일품 양념 쭈꾸미는 늘 냉동실에 비치되어서 언제든 다른 반찬이 없을 때 먹게 되는 아주 든든한 비상식품입니다. 네, 이번에도 무사히 잘 도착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